자, road trip 출발.
갑니다. 동부 드디어 가봅시다.
Go!
캘거리 안개 정말 심하다. 일출이다, 일출. 일출. 와, 해돋이다, 해돋이.
이야. 달러 변했어, 이거. 와.
저 우리 봤으면 보름달이다 이랬을 거 아니야.
진짜 약간 묻지 못하네, 나.
여 캘거리에서 동부로 가는 1번 국도의 콘서트.
내릴 필요 어딨어, 이제 미국인데.
미국 입성.
아. 기름 1,900원.
개 사기당했어.
뭐죠? 그래? 미국에서 오징어 짬뽕 첫 끼다. 맛있어?
Good.
Good.
Good. 시카고로 가는 길에 우리나라 산타페.
시카고! 간판 떴다.
시카고다.
톨비야? 톨비 같은 건 내야 되나?
지금 긴급 발생. 톨게이트를 안 냈어요. <laughs> 동전 왜 꺼냈죠? 아니 주소 뭐야?
진짜 그 하나 희망 갖고 왔는데.
이게 다운타운이야? 농구나 하자 저거. 안개 때문에 담아지진 않지만 시카고 밀레니엄 파크 그쪽 멋있게 왔습니다.
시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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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카고.
와우. 시카고. 지하철.
I love Chicago.
뭐야 이거? 여기 봐.
와.
Thank you.
괜찮아? 아, 나.
와, 대박. <laughs> 나 진짜. 와, 지린다. 아, 무조건 와야 돼. <laughs> 평생을 와도 돼. 진짜 미쳤어. 야, 무섭다, 무서워.
이야. 어떤가요?
말이 안 돼요.
아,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와, 나 이거 처음 봤어. 집에 뭐 놓고 와서 지금 시카고 집 가는 중. 근데 건우 또 데려다 주러 뉴욕 가야 돼. 어머니 만나러 퀘벡 가야 되고.
Let's go.
자, 시카고 방문 clear하고 뉴욕.
뉴욕 go go.
마이애미. 안지맨, 흑소맨, 현대차. 한번.
죽된다.
어?
야, 위에 뭐야? 아니, 이 불황자들 일단. 도전 뛸 준비 됐어?